여러분들이 영어를 배우면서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나에게 자유의지가 있어서 영어를 내가 의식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그러나 생물학 실험에서는 다양하게 우리의 자유의지가 있는가에 대한 question mark를 자꾸 던지게 됩니다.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언어 습득도 자유의지가 아닌 거죠. 내가 영어를 배우는 것도 사실은 자유의지가 아닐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다시 말하면 세력이 강하니까. 이 세력에 이끌려서 우리는 영어를 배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또 하나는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의식적이고 논리적인 일의 분석이라는 것이 소리를 분석하면 리스닝이고 문장을 분석하면 구문독해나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것이 인간의 언어를 습득하는 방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모든 건 자유의지가 있고 우리의 의지로, 다시 말하면 의식의 세계에서 모든 걸 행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에 의해서 작동한다면 그것도 상당수가 언어 습득은 자유의지가 아닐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의식적이며 논리적인 분석이라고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그냥 음악이 좋아서 듣다 보니 팝송 좋아서 듣다 보니 영어가 되었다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프렌즈라는 드라마를 좋아해서 하다 보니까 영어가 됐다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변의 분들은 이런 분들보다 사실은 문법과 구문과 발음, 연음이라고 하죠. 연음 법칙 같은 거 배우면서 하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죠. 구십구 퍼센트일 거야 아마. 이런 분들에게는 성공했단 말이 굉장히 드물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자꾸 의식의 세계로만 모든 걸 해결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가서 영어를 느낀다면 결국에 우리 언어에 가장 가까운 게 아니겠는가. 지금 이, 이런 말을 하게 된 이유는 밑에 있는 문장을 읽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에게 과연 의식은 얼마만큼의 영향을 미치는 것인가? 자, 이 연구는요, 환경에 따른 사회화, 사회학, 환경사회학이라는 Environmental Sociology에서 나온 한 실험입니다. 실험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분석할 수 있지만 하여튼 이 분석은 딱 하나로 귀결되게 돼요. 그래서 가볼게요. 한번. 여러분이 한번 생각하기 바랍니다. In a study conducted by the 그리스케비우스, 캐비, 캐비시우스, 정확한 발음 모르겠네요. 하여튼 그리스케비시우스 and his colleagues on behavioral cues. University students read a sto- short story about successful university graduate who obtained high status first job and was relative others promoted quickly. 자, 어떤 연구가 수행이 됐어요. 그리스, 어, 그리스케비우스라는 사람과 그의 동료들이 행동의 신호에 대한 큐, 아, 행동이 영화 찍듯이 탁 행동이 뭔가 신호를 딱 주면 딱 움직이는 그런 거 연구를 했고요. University 학생들, 대학생들이 짧은 이야기를 읽게 한 거예요. 성공적인 대학 졸업생들에 대한 이야기를 읽게 하고 이들은 높은 high status, 높은 지위의 첫 job을 얻었고요. Relative to, 상대적으로 다른 이보다 상대적으로 빠르게 프로모션, 승진이 됐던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를 읽게 한 겁니다. Student in the control group read neutral story of similar length. 자, 근데 control, control group이 뭘까요? 통제 그룹. 어, 실험 용어 좀 알아둘 필요 있습니다. 이들과 이 그룹과 비교 대상이 필요하죠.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은 또는 뭐 어, 평범한 그렇게 어, 실험 대상이 아닌 사람들을 이제 control group이라고 그래요. 이 control group은 그냥 평범한 neutral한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한 거예요. 유사한 길이는 같아요. 길이는 같은데 그냥 평범한 이야기 이렇게 했어요. In a subsequent experiment task, students could choose between different green and non-green hypothetical consumer products, car, household cleaner, dishwasher. 자, 이 연속된 그런 실험의 결과, task, 실험의 task에서 어, 이래서 음, 음, 학생들은 선택할 수 있었어요. Between A and B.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영어는. 자, 선택할 수 있었어요. 자연스럽게 됩니다. 여러 다른 green과 비green의 가상의 가설의 소비자 물건들을 선택하게 한 거예요. 음, 어떠세요, 여러분들? Between A and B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죠? 자, green과 non-green이 상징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green색은 그냥 green색입니다. 근데 인간은 green색을 희한하게 해석해요. 친환경, 비친환경 이렇게 해석합니다. 옛날에는 친환경이라는 말이 없었잖아요. 새롭게 붙은 거예요. 이렇게 언어는 이 단어 하나 가지고도 계속 의미가 붙게 될 거예요. 환경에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하여튼간에 여러 가지 친환경, 비친환경 가설의 그런 소비자 제품, 소비재를 이제 선택하게 한 거예요. 어, 가정용 클리너, 세제나 또는 dishwasher, 세척기 같은 거. Each time the products were equal in price, but the non-green products More luxurious and had better performance than the green product, which was pro, pro environmental. 자, 매번 그 물건들이 어, 이 가격은 동일해요. 뭐 동일했고 그러나 이 비 뭐죠? 이 뭐랄까 친환경 제품들은 좀 더 럭셔리했어요. 그리고 퍼포먼스도 더 나았습니다. 어, green product 친환경 물품보다 더 나았어요. 퍼포먼스도 매번 에, 가격 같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도 어, 어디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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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매번이라면 여기서 이제 이, 이 물건들 이제 각자 한 번씩 한 번씩 내는 거죠. 매번 그 물건들은 동일하게 가격은 같았고 그리고 비 어, 친화적 제품들이 더 뛰어났다는 거예요. 성능은 더. 그런데 어, green product는 pro environment 친환경적인 거가 되겠죠. 그랬을 때 the study showed that 그 연구가 보여준 것은 바로 이런 거였어요. The treatment group in which an activation of status motives occurred, fifty-five percent chose green car. In the control group, seventy-seven, uh, thirty, uh, thirty-seven percent chose green car. Treatment group. 치료, 다루다, 다루어진 그룹. 반대가 뭐죠? Control group이에요. 어디 나왔었더라? 음, 여기 있죠. Control group. 그럼 뭐겠습니까? 실험의 대상이 되는 그룹이겠죠. 이거는 실험 대상이 아닌 비교군인 거고요. 자, 이렇게 다루어지는 그룹, 다루어진 그룹, 처치 그룹이랄까요? 처치 그룹에서는 지위 모티브, 지위에 대한 동기부여의 activation, 활성화가 일어났죠. 아, 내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그룹에서는 오십 퍼센트가 친환경 car를 선택했고 반면에 통제 그룹은 보통 그 일반적으로 읽었던 사람들은 삼십 퍼센트가 이상한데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맞군요. 친환경을 골랐다는 얘기예요. 오십 퍼센트나 더 많이 친환경을 골랐고 삼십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모든 거에 다 그랬다는 얘기죠. Corresponding figures for the household cleaners and the dishwasher were forty-two percent versus twenty-six percent and forty-nine percent versus thirty-five percent respectively. 자, 상응하는 그런 숫자가 이 가정용 세제와 그 다음에 세탁기, 세척기, 식기세척기에서도 나타났다는 거죠. 사십이 퍼센트 대 이십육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대 삼십오 퍼센트가 각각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거죠. 아, 우리가 친환경을 고르는 것과 비친환경을 고르는 율에서 친환경을 고르는 율이 왜 높았겠는가? 왜 다 이런 숫자가 동일하게 나왔을까, 나왔는가? 바로 우리가 자유의지가 과연 있는 것인가? 생각해 볼 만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친환경을 고르는 사람들은 어찌 보면은 자기가 앞으로 더 나은 지위, 더 나은 잘 될 거라는 긍정적인 사람들이 더 그런 것 같고, 아, 이 사회 너무 힘들고 빡빡하고 그런 느낌이 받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경쟁에 지친 사람이랄까요? 너무 힘들 것 같아. 막 이렇게 경쟁에 지친 사람일수록 어찌 보면은 친환경차보다는 좀 더 환경을 파괴하더라도 성능이 뛰어난 차를 고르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실제로 아이티 계열에 성공한 분들은 이제 친환경차를 많이 고르는 경향도 있고, 정확히 모르겠으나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오십오 퍼센트니까 그런 걸 좀 우리가 볼 수 있는 실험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과연 자유의지가 있는가? 우리의 선택에 어떤 환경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어떤 생각이 사실은 뭔가에 의해서 조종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의미를 갖게 합니다. 우리 언어의 의지도 또한 그러합니다. 우리가 환경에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어의 문장에 있어서, 독해에 있어서 문장의 구조가 보이면 영어를 하기가 힘들어져요. 어, 듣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구조는 나중에 느껴지는 거죠. 어, 이런 것들이 참 묘하지만 문법이 눈에 보이지 않는 순간 영어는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 것을 다시 한번 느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유의지를 할 수 있는 게 과연 몇, 우리의 의식과 논리를 할 수 있는 게 과연 얼마나 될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